자, 박스 하나 드릴게요.
네.
아버지의 부도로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엄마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까지. 저도 새로운 희망을 품을 수 있을까요?
대출 승인 완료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노동자도 모르는 노동에 대한 잡다한 지식. 하지만 여러분들 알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알고 계시나요? 네, 노동에 대한 모든 걸 알려드립니다. 이분들 없으면은 이 잡학다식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자, 서울대병원 의료연대본부 사무국장 박경득 사무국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삐에로 같은 옷을.
네. <laughs>
난 차라리 웃고 <laughs> 아니, 옷이 없어서.
정말 옷이 없어서.
아닙니다. 오늘 화사하고 되게 좋습니다.
네.
네, 봄, 이게 이제 봄에서 이제 꽃으로 쫙 이걸 딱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아, <laughs> 나도 이 줄무늬를 입고 와가지고 둘이 합쳐지면 국기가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자, 오늘도 함께 해주실 거고요. 자, 민주노총 법률원 변호사 조혜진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네.
아, 이 방송을 어떤 분들이 봤으면 좋겠습니까? 본인이 생각할 때는 이런 분들은 꼭 보셔야 된다.
취준생?
취준생.
네.
아직 취업을 안 하고 자기가 취업에 하게 되면 어떤 어떤 걸 알고 들어갔으면 좋겠다.
네. 네.
아, 그런 분들이 꼭 봤으면 좋겠다.
네, 어차피 다 우리는 노동자가 될 거고 임금을 받으면서 생활을 할 건데 어떤 임금을 받을 수 있는지, 뭐 언제 쉴 수 있는지 이런 건 좀 알고 입사를 하는 것이 나도 좋고 너도 좋고 <laughs> 모두에게 좋지 않을까.
네네. 아, 그래요. 사실 뭐 저는 이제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뭐 어떤 뭐 제가 주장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출연료가 안 들어왔을 때 저기요, 출연료 언제 주시죠? <laughs> 뭐 이 정도인데 알고 봤더니 저도 이제 이걸 조금 이제 2회 정도 방송을 하면서 와, 우리가 모르고 있는 권리가 굉장히 많구나. 근데 어떤 누구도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있구나라는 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요, 아주 특별한 날 요 노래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아 보답하리 어버이 은혜. 아니 이게 아닌데 가만히 있어봐.
어버이네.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저희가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학교 안 이름 없는 선생님들이 저희 키포인트입니다. 사실 저는 학교 하면은 선생님, 그 다음에 교장 선생님, 그 다음에 저희 때는 이제 수희 아저씨, 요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 말고 학교에서 혹시 노동을 하고 계신 분들이 어느 정도?
엄청 많죠. 그 보통 선생님 말고는 잘 생각이 안 나요. 수희 아저씨 조금 특이하게 그래도 생각을 하신 거고, 다 학교에 일하는 노동자는 선생님밖에 없는 줄 아시지만 실제로는 50종 이상의 50여 종의 직종이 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네. 네. 에이, 학교예요?
네.
아닌데 제가 알기로는 그냥 선생님들하고 이순신 장군 동상, 그다음에 책 읽어주는 그 정도 동상 외에는 그 50여 종이 있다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요즘에 급식실에서 아이들이 급식을 먹잖아요.
예.
네네.
선생님이 밥을 해주시지 않으시잖아요.
아, 그렇죠.
네.
저희 도시락 싸갖고 다녀가지고.
네, 그리고 예전에 시험지 할 때 등사실에 누군가가 계셨어요. 선생님이 복사해주지 않으셨어요.
아, 선생님이 한 거 아니에요?
아니죠.
선생님 한 거 아니죠. 선생님
어.
저는 선생님이 그 채점하고 선생님들이 문제 내고 그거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가져오시고 그런 줄.
바쁘고 못 하시. 근데 옛날에 저기 초등학교 때 회비 내셨죠?
네네. 예, 육성회비 뭐 이런 거, 예, 예.
네, 네. 그게 현금으로 낸, 전 기억이 어렴풋이 있거든요. 행정실이라고 있었어요.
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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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어, 맞아요. 음.
총무실, 거기 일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 분들이 다 학교에서 일하는 노동자고, 그 외에도 뭐 생각해 보면은 쉽게 알 수 있죠. 영양사, 급식 하시는 영양사, 조리원, 그런 분들.
네네네. 양호 선생님.
양호 선생님,
양호 선생님 선생님이세요.
선생님이시고.
네.
아,
네네.
양호 선생님 선생님이시고, 뭐, 독서실에서 책 빌려줄 때
선생님이시고. 아, 양호 선생님도 선생님이시고.
예, 사서 선생님, 통학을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도
사서 해주시는 분. 어.
아, 근데 그렇게 많은 선생님들이 계신데 저희가 추억하기에는 그냥 특이한 선생님밖에 기억이 안 나거든요.
있고 굉장히 많죠.
예, 학교마다 굉장히 특이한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 생각밖에 안 나는데 저희 때는 저희 그 상업 선생님이었는데 상업이라는 이제 수업을 봤는데 고등학교 때 김완선을 그렇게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가수.
아, 좋아하셨다고.
가수 김완선 씨 뭐 얘기 나오다 아이 김완선 별로예요 그러면 나와 나와 이제 끌려가가지고 호되게 혼나고 완선이 누나가 얼마나 좋은데 막 이랬던 선생님하고 또 이제 이화득이라고 지리 선생님 있는데 그분은 수업을 하다가 애들이 자면요, 요즘은 이제 어떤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자네? 나도 자야지. 이를 주무세요, 선생님이. <laughs> 네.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제가 물어봤어요. 아, 선생님 왜 가르치다가 애들이 잔다고 같이 자요? 그랬더니, 니들이 안 배우면 가르칠 마음이 없어. <laughs> 뭐 이러면서 그랬던 선생님이 기억이 나는데, 사실 기억이 남는 건 사실 저희가 학교에서 일하는 분들은 선생님,
네.
그렇죠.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거든요.
네.
아, 학교는 이제 교직이고 그러니까 다 정규직인가요?
그렇지가 않죠. 학교에서 정규직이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제 기준에 선생님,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선생님, 뭐 담임 선생님, 교장 선생님 이런 분들, 뭐 학교 그 양호 선생님, 뭐 이 정도고 그 외에 뭐 그 외에는 공무원들도 조금 계세요.
선생님. 네네. 네네.
학교에 공무원분들도 조금 계신데 그 외에 뭐 영양사 선생님도 비정규직인 선생님들이 계시고 밥 해주는 조리원분들도 비정규직이시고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경비 아저씨 그런 분들도 다 비정규직이시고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 직종들이 거의 다 비정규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무원들 계시고요. 네네. 네네. 학교에 계신 모든 분들의 호칭은
호칭은 그쵸, 선생님이죠.
선생님이죠.
다 선생님이에요?
모두 선생님이죠.
학교에 배우러 갔고 사실 배운다는 게 수업 시간에, 물론 수업 시간에 있는 분들 선생님이고 수업 시간 말고도 배우는 게 많죠.
네.
뭐 밥을 먹는 거나 이런 것도 다 교육이죠. 같이 모여서 밥을 먹고 놀고 이런 것들.
그리고 선생님이라는 그 한자를 보면 선이 먼저
네네.
먼저.
선자에다가 날생자잖아요. 먼저 태어나셔서 삶을 살아보신 분이라는 뜻이니까 그분들이 저희보다 나이가 많으시고 어르신이고 먼저 삶을 사셔서 저희에게 뭐 인생을 어떻게 살 수 있는지 가르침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면 뭐 꼭 어떤 사회, 국어 이런 거를 가르쳐 주는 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선생님이라고 불러드려야 되는 존재인 거죠.
아, 그러면은 학교에서 어쨌든 노동을 하고 계신 모든 분들, 학생들을 위해서 노동을 하고 계신 모든 분들은 원래 호칭이 선생님이라는 게 맞다고요?
네. 네, 선생님이라 부르는 게 너무 박한 것 같아요.
와, 큰일 났네. 저 어렸을 때 그냥 매점에 가면 친하면 어머니 그러고 안 친하면 아줌마 그러고.
아니 근데
최 아저씨, 네.
어머니 괜찮?
생각해보면 조그마한 접촉 사고가 나도 아 선생님 왜 이러세요? 라고 얘기하지 아줌마!
그렇죠, 그렇죠. 차 사고 나도, 예, 예.
라고 <laughs> 얘기하잖아요.
아줌마라 그러면 난리 나죠. 싸움 나요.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다 존대를 하고 선생님이라고 부를 수 있으면 학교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선생님이라는 호칭을 안 불러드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학교에서 일하는 모든 분들한테 선생님이라는 호칭이 그런 의미의, 뭐 가르치다는 거는 스승의 의미고, 그러니까 모든 이제 삶을 살면서 먼저 태어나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분들을 그냥 선생님이라 쓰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행정 업무를 보시던 이제 뭐 어떤 업무를 보시던 선생님이라는 표현이 맞는 거다.
네.
이런 안에 있는 학교에 이름 없는 선생님들이 저희 오늘 키포인트, 그러니까 처음 여러분들과 이 얘기 나눌 제목입니다.
사례를 보내주신 분이 있거든요. 이 사례를 한번 읽고 나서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에 있는 중학교 급식실에 조리하는 조리 실무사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에 있는 중학교 급식실에서 조리하는 조리 실무사입니다. 큰아이 유치원 갈 때부터 일을 시작했는데요. 이 학교에 온 지도 벌써 15년이 훌쩍 넘었어요.
15년이면은 야, 그 어렸을 때 이제 처음 이제 학교 들어온 애가 대학을 갔다가 회사 일을 이제 취업까지 한, 그래서 찾아올 수 있는.
그러네요.
어느새 조리실에서 가장 오래된 왕고참 왕언니가 됐어요. 제 밑으로 만약에 줄을 서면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이에요. 보통 한 직장에서 십수년을 일하면서 직함이 달라지잖아요. 저랑 같이 15년 전에 이 학교에 들어온 선생님들은 작년에 학생 주임이 됐어요. 그런데 전 그때나 지금이나 같은 직함입니다. 아줌마. 제 직함은 아줌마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아직 어린 학생들이
아줌마! 밥 주세요!
하고 식판을 들이밀 때면 아이 귀엽기라도 하지만 알만한 사람들이 저기 아줌마 하고 부르면 기분이 나빠져요.
그러다
제가 결국 폭발해버린 날이 있었어요. 조리실에서 새로운 조리 실무사가 온 날이었어요. 원래 불평하고 불편하고 어색해서 회식 자리에 잘 참석 안 하는 편인데 그날은 그래도 새로운 실무사를 챙겨주고 싶은 마음에 회식 자리에 참석했죠. 회식은 학교 근처 고깃집이었어요. 조리 실무사들은 물론 다른 직원들이랑 교사들까지 다 참석했죠. 전 실무사들끼리 모여 앉은 테이블에 있었는데 거기 상석에 앉은 그 교장 선생님이 두리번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내 절 발견하고 크게 외쳤어요.
아이, 아줌마, 아줌마, 아, 여기 삼겹살이랑 된장찌개 좀 부탁해요.
순간 얼굴이 확 붉어졌어요. 얼른 신입 실무사 눈치를 봤죠. 글쎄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그 표정을 보지는 못했지만 아마 자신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근데 고개를 숙이고 있던 그 실무사는 미래를 생각할 겨를도 없었어요. 교장이 웃고 그녀를 불렀습니다.
아이, 아씨, 아이 미슬이라고 했나? 아주 어려 보이는데, 아이 몇 살이야?
온 고깃집이 울리도록 쩌렁쩌렁 소리를 질러가며
아이, 앞으로 젊은 아가씨가 해주는 밥을 먹겠네. 하하하하.
하는 소리를 듣고 있자니 우라통이 치밀어 오르더군요. 마음 같아선 교장 얼굴에 고기를 냅다 집어 던지고 싶었지만 차마 그렇게는 못하고 조용히 신입 직원을 데리고 회식장을 빠져나왔어요. 아휴, 10여 년을 그렇게 살았어요. 아줌마 소리를 들어가면서요. 교장과 교사들이 저를 함부로 대하는 걸 참았더니 아우, 가끔은 제 선생을 따라하는 아우 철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요, 아우 자책을 많이 하게 되네요. 아유, 무서워. 제가 견뎌온 시간들이 지금에 와서 이런 상황을 더 악화시켜 놓은 건 아닐지. 이젠 이름을 찾고 싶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지금 이제 학교 급식실에서 15년 동안 일을 하신 조리실무사님의 직접적인 사연이었는데요. 아니 그렇게 직원들 많이 계신 데서 그것도 그 같은 일을 하시는 분이 신입으로 들어오신 거잖아요. 거기서 이게 이제 잘못됐다는 게 어떤 부분이 잘못된 건지 일단은 예.
호칭이랑 이런 대우 자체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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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적절한 것 같아요.
그렇죠.
어,
호칭이라는 게 뭐 별로 중요치 않다라 생각할 수 있지만 아주 많은 걸 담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어떻게 부르느냐는 게 그 사람을 규정해 버리거든요. 아줌마라는 게 아줌마 맞지? 결혼한 여성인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직장에서 이렇게 부른다면 만약에 교장 선생님한테 사실 이분은 교장 선생님한테 뭘 배우진 않아요.
네네.
그렇죠?
네.
그쵸.
그럼 선생님 아니잖아요. 이 논리대로라면.
그렇죠. 아, 배우진 않죠.
왜 직접 교장 선생님한테 수업도 안 받는데 그럼 아저씨 또는 교장 아저씨 이러면은 느낌이 어떻게 <laughs> 선생님이라고 꼭 불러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이분. 예. 그 다음, 그러니까 교장 아저씨라고 똑같이 불렀어야 되네요.
수업도 안 듣는데 학생도 아닌데.
근데 이제 이분이 이제 저 답답했던 건 어떠한 얘기도 못 하고 마음 같아서는 진짜 밑에 이제 후임이죠.
그렇죠.
굉장히 처음 들어온 신입사원한테 창피한 거잖아요. 이게 자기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당신도 15년 후에 똑같은 대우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걸.
창피하고 미안하고. 그렇죠.
이게 이제 호칭이 그래도 교장 선생님이 아이 거기 그 원래 이름 조리 실무사님이라든지 선생님을 써야 되는
네, 네.
네.
게 맞는 건가요?
예, 그냥 그렇죠.
네네. 뭐, 조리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부르면 되죠.
조리 선생님 혹은 실무사님, 요렇게만 불러드렸어도 느낌이 완전 다르고, 여기 아줌마라는 호칭 대신에 실무사님, 여기 된장, 뭐 삼겹살이랑 된장찌개 좀 주문해줘요.
근데
선생님, 여기 삼겹살이랑 된장찌개 좀 주문해줘요. 이렇게 하면 되게 어색해요. 근데 아줌마라고 하면 너무 사람을 하대하는 것 같고, 부리는 사람 느낌 나고, 네, 그렇죠.
맞는 말이 되는 거지. 주문해 달라는 게 주문을 하시면 되는데 주문을 해달라 이렇게 하셨네요.
어. 네, 직접 하시면 되는데.
아, 그러니까요.
주문을
아니
네.
주문하셨네요.
그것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때는 더 화가 나는 거는 새로 들어온 신입한테 아가씨
요즘에 그냥 일반 사업체에서 신입사원 들어갔다고 미쓰리 커피 좀 사와 이러면 난리 나요. 진짜
난리 납니까?
맞죠. 근데 이게 실제로
미투감이에요.
예, 예.
이 학교에서 일하는 비정규직들이 노동조합을 만들고 이 노동조합이 만들어졌다는 걸 알리고 면담을 하려고 그 도교육청에 찾아갔을 때 뭐 하는 사람들이냐라고 물었죠.
네네. 네네.
그 교육청에서.
네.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한 거예요. 우리는 이런 일을 하고 얼마나 많겠어. 50종이니까.
그러니까요. 회사, 예.
막 설명을 했더니 그 교육청의 담당자분이 아, 교무실 미쓰리?
<gasps>
이렇게 자기는 이제 그렇게 이해하고 있으니까. 그 최근 일입니다. 뉴스에도 나왔는데.
그거 잘못된 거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잘못된 거죠.
잘못된 거죠. 예.
그쵸. 그거를 만약에 학생들이 보고 엄마 우리 학교 선생님들은 조리 선생님들한테 미쓰리라고 불러라고 하면 부끄럽지 않을까요? 전 좀 부끄러울 것 같아요.
이게 학교에서 쓰면 안 되는 단어를 이 교장 선생님께서 진짜 못 배우셨네요. 아니, 어떻게 학교에 교장까지 되셨지?
학교에 도덕책이 있잖아요.
네네.
도덕책에도 어른을 존중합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한테 예의를 갖춥니다. 이런 거를 가르치는데 정작 교장 선생님이나 이런,
이게 약간 권력 때문에
권위주의적인 문화죠.
네.
이게 솔직하게 저는 잘 모르니까요. 조리실무사님은 정규직입니까?
비정규직이 대부분이죠.
네.
아, 비정규직이시고. 그 교장 선생님은 어쨌든 정규직.
그렇죠.
그렇죠?
공무원이시니까. 네.
공무원이시니까.
교육 공무원.
그래서 지금 사실은 호칭을 얘기를 들어보니까 교장 선생님이 지금 잘못 쓰신 게, 교장 선생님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김씨 아저씨나 어이 거기 아저씨 나이든 어르신 그렇게 불러야 맞거든요.
할아버지.
왜? 학교도 아니고 이분들을 가르치시는 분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우리는 부르지 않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어디 가도 교장 선생님이라는.
그쵸.
그렇죠.
엄청난 대우를 받죠.
존경이죠.
깍듯하게 인사드리고.
근데 사실 직장 동료예요. 여기서 일하시는 조리실무사님이랑 교장 선생님은 서로 직장 동료인데 이렇게 부르는 거죠.
아, 그쵸. 동료 의식도 없으시고 동료 의식까지 있어도 이렇게까지 얘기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너무 사람을 하대하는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사실 그럴 수도 있거든요. 뭐 친숙하니까 그렇게 그냥.
친숙하다고 해도 사람 간의 기본 예의는 지켜야겠죠.
아, 그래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알아봐야 될 게 비정규직 비율을 어느 정도입니까? 학교에서 정규직과 비정규직은요?
전체 학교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100%라면 비정규직이 한 40% 정도, 40%가 넘죠.
네네. 네네.
일반적으로는 영양사, 조리사, 사서, 수의 아저씨, 실무사 이런 분들이 많지만 우리 아이들의 선생님들 중에서도 비정규직이 되게 많아요.
네네.
요즘에는 예술 특화를 한다라고 해서 예술 선생님, 혹은 영어 회화 선생님, 스포츠 강사 선생님 이런 분들도 그런 분들을 실질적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업무를 하고 있고 스승의 직위에서 업무를 수행하시는 분들이지만 그 선생님들도 다 모두 비정규직 노동자들입니다.
선생님.
언제부터 이런 게 생긴 겁니까? 방과후 수업이라는 거.
방과 후 수업이라는 거는 2010년도 전후로 해서 이제 이명박 정부에서 사교육 없는 학교를 만들겠다라고 해가지고 학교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네네. 네네.
그거는 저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거죠. 네.
예, 예, 예.
왜냐하면 학원이나 이런 데서 보내는 것보다 학교에서 아이들을 책임지고 이렇게 돌봐주는 서비스가 필요하다라는 건 모두가 느끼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같이 운영해주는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의 처우도 함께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비정규직으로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채용을 하고 필요 없으면 계약을 해지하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나 학부모님들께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도 좋은 직업은 아니라는 거죠.
음. 네네.
학교가 아이들의 이제 식사도 담당을 하게 되고 그 국영수 이런 교과목만이 아니라
아, 네네.
음.
다양한 활동도 담당하게 되고 돌봄까지 담당하게 되면서 역할이 많아진 거예요.
음.
학교 가요.
네.
네.
그럼 노동자도 많이 필요하고, 그럼 노동자를 맞게 대우를 해주면 되는데 뭔가 역할은 늘리면서 노동자들 대우는 안 해주고 싶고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
많이 필요하겠죠.
앞으로 이제 더 늘어날 거예요.
그렇죠.
여러 다양한 노동들이.
학교에서 하게 되는 프로그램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필요한 직군이나 뭐 노동자나 선생님들이나 굉장히 다양해지고 많이 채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당연히 의뢰 생각하기로는 사람을 채용하면 정규직으로 채용을 하겠지.
네네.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업무인데 당연히 좋은 직장이고 정규직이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상은 다 1년 단위 예산을 받아서 운영하는 비정규직 자리라는 거가 가장 큰 문제죠.
음. 우리가 아는 선생님을 제외하고도 통계에 따르면 약 38만 명이요?
비정규직이 38만 명이죠.
38만 명이 지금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이분들 38만 명이 호칭을 제대로 불림을 받는 분이 아예 없는 거네요.
없죠.
그러니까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니까 더 그러는 것 같기도 해요.
아니, 저는 궁금한 게 그러면 이 비정규직 뭐 어쨌든 뭐 기간제 뭐 용역하시는 분 비정규직 강사님들 다 이 기간이 있습니까?
호칭?
뭐 이렇게 몇 년 후에 뭐 일을 못 하시고 뭐 그런 건 없어요?
직역에 따라 다 조금씩
그렇죠.
다 달라요?
다르죠.
이게 진짜 이상한 게 원래 그 대한민국에서 모든 기간제 노동자, 기한에 정함, 정년퇴직 못하고 특정 기간만 일해야 되는 분들은 2년을 초과해서 하면 무기계약직, 기한에 정함이 없는 노동자가 돼야 돼요.
네네. 음.
근데 제가 아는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2년 넘게 학교에서 일을 하는데도 무기계약직 되셨겠네요? 라고 물으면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직 기간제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 법적으로 왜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거를 잘 모르겠는데요. 학교가 약간 되게 특이해요. 그러니까 제가 판단하기로는 그리고 법적으로 판단하기로는 사립학교는 약간 예외고 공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교육감 밑에 있는 뭐 서울시 교육청, 경기도 교육청 이렇게 해서 다 똑같은 사업장으로 보는데 이게 이상하게 이제 법률적인 쟁점화가 되면 서울시 교육청 내에 A 학교에서 1년, B 학교에서 1년 이렇게 하면 2년 동안 근무를 했으니까 무기계약직으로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 학교가 달라졌잖아요.
네. 네네. 달라집니까? 처음이에요?
달라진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이거를 되게 참 문제를 많이 삼고 있는데,
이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학교에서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뉴페이스겠네요. 뉴페이스. 늘 뉴페이스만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런 셈이죠.
아니 근데 왜 노조는?
그래서 노조를 만드셨어요, 이분들이. 만들었는데 만들면서 이 노동조합 이름 뭘로 해야 될까라고 하다가 뭘로 하면 될 것 같으세요?
아니 형 학교에서 너무 좋아하니까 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뉴페이스?
뉴페이스.
근데 실제로 뉴페이스가 아니에요. 막 11개월 일하고 쉬었다가 다시 또 가고.
아닌데 솔직히 그 대우는 지금 뉴페이스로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 네.
2년이 지나든 4년이 지나든 5년이 지나든 계약이 안 되고 계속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다시 계약하시죠, 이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제가 아는 분도 송별회만 몇 번을 하셨대요. 송별회하고, 송별회하고 또 환영회하고 또 송별회하고 환영회하고 그런, 예, 슬픈 얘기도
<laughs> 나 참. 아니 그 학교는 굉장히 특이합니다. 지금 제가 이분들이 없으면 학교는 안 돌아가잖아요.
안 돌아가죠.
그쵸. 뭐 사무실에서 하다못해 이 교육 그 사무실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네.
네네.
선생님들 임금이라든지 학교에서도 이제 각종 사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급식 입찰을 하고 무슨 수학여행 같은 데 가면 어디 여행사랑 계약을 하고 이런 업무를 다 도와주고 계신데 사실 학교에 선생님하고 학생만 있는다고 학교가 운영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이분들이 없으면 학교가 이렇게 당장 밥을 못 먹는 수준으로 운영이 되지 않는데도 처우는 개선되지 않고
그래서 노동조합 아까 만들었거든요. 노동조합 여러 개 있고 학교 비정규직 노조도 있고 전국 교육 공무직 노동조합 이런 데도 있어요.
네네. 교육 공무직이요?
공무직, 예, 예.
이게 뭐예요? 교육 공무직이란?
교육 공무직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육에 있어서 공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라고 해서 교육 공무직이라고 호칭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분들을 이제는 학교에서는 교육 공무직이라는 단어를, 그럼 거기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게 다입니까? 조리 실무사님, 영양사님, 뭐 돌봄 뭐 전담사님 다 교육 공무직이에요?
예, 교육 공무직 안에 다 포함.
네네.
네, 근데 그 말도 사실 이 노동조합이 그 말을 만든 거지 무슨 공무원법 이런 데 있는 말은 단어는 아니에요.
아,
아,
직종으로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분들이 자체적으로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다라고 해서 네.
예. 교육 공무직으로 불리우고 싶다라는 소망으로 그 노동조합 이름을 만든 거고, 이걸 만들어서 이제 노동조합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일부 시도 교육청에서는 조례로 교육 공무직이라는 그 직제를 정한 곳도 있어요.
네네.
근데 이게 지방에서 정한 거죠.
근데 예, 전국적으로는 다 통일돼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뭐 학교에 있는 비정규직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도 통일되지 않았어요.
아니 근데 아까 말씀을 하셨잖아요. 학교에서 이 비정규직이라는 단어를 쓰기 때문에 그리고 뭐 교장 선생님이 미스리, 뭐 아줌마 이런 걸 쓰기 때문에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면 학생들이 그런 걸 되게 알고 행동을 다르게 한다면서요.
네, 저도 요즘에 뭐 그냥 전해 들은 이야기기는 한데요.
학생들이 알죠. 모를 수가 없죠.
네네.
초등학교는 그렇게 막 많진 않은데, 중학교, 고등학교만 가도 뭐 1년 단위 계약직 선생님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네네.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뭐, 얘들아 뭐 조용히 해, 뭐, 너네 뭐 요번에 뭐 태도 점수 깎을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어, 선생님 1년만 하고 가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애들이 되게 많대요.
이게 지금 뭐 사실 뭐 저는 그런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선생님이 일만 하고 가시잖아. 나와! 엎드려! 이럴 때 자랐기 때문에 말도 감히 어떻게 스승의 그림자를 밟는다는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했고요. 그때는 솔직히 그 어떻게 보면 스승에 대한 생각이 좀 달랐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게 이제 그 자기 본인 스스로 학교 내에서 만든
그렇죠. 그거를 아이들에게 무의식 중에 가르치고 있는, 학습시키고 있는 거죠. 애들이 봤을 때, 야, 선생님이라고 다 똑같지 않아.
음.
이런 거거든요. 비정규직 선생님은 학교에서도 저렇게 대우를 안 해주니 우리도 대우해줄 필요 없다 이런 거고, 선생님들끼리도 그런데 선생님이 아닌 뭐 조리실에 계신 분이나 뭐 이런 분들은 아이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그걸 보고 자라는 거죠. 직업에 귀천이 있다. 이런 거를 배울 수밖에 없죠.
이게 지금 같은 노동을 하는데 단지 정규직과 비정규직 때문에 그분을 더 무시하게 된다면 결국 여러분들의 자녀가 그 일을 맡았을 때 여러분들은 과연 그거에 대해서 가만히 있을까요? 저는 이거 이해가 안 갑니다. 사실 그래서 만들어진 게 교육 공무직이라는 단어,
네.
네.
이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분들도 교육에 관여를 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어쨌든요.
그렇죠.
학교에서 일어나는 모든 게 다 교육이죠.
그럼 선생님이죠.
그렇죠.
선생님이라는 단어로 통일을 하셔야 됩니다. 전 오늘서부터 좀 이제 단어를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은 노동을 하신다면 그만한 전 대우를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심지어는 이게 이제 월급이고 뭐고 다 다를 거 아니에요. 다 다른 상황에서 그러한 대우까지 받는다면 과연 우리 아이가 올바르게 보호를 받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나는 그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까지 학교에 이름 없는 선생님 1부 마치고 잠시 후에 다시 노세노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